프라푸치노.
출발!
어디로 가야 되지?
지금 삼청동 갈 거지?
주차할 데가 어디였지?
난 몰라. 주차장 찾아봐. 주차장 꿀팁은 국립현대미술박물관에 주차하면은 1시간에 2,000원이래.
아, 어딘지 알아. 오케이. 커피 한 잔만 마시면 안 될까?
마셔.
아, 가서 또 마시면 되는 거 아니야, 커피? 하루에 두 잔 마셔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마셔. 마셔.
자기는 안 마셔? 너 내 거 뺏어 먹으면 나 안 줄 거야.
아니, 마실 건데.
난 더블 에스프레소 칩 프라푸치노.
응. 나 뭐 마시지?
안녕하세요. 더블 에스프레소
칩 프라푸치노.
칩 프라푸치노 한 잔 하고요.
네.
네.
너무 먼가 보다.
더블 에스프레소 칩 프라푸치노 벤티 사이즈 하나랑 자몽 허니
자몽허니 블랙티.
블랙티 tall 사이즈 하나 주세요.
Tall size.
아이스?
어, 아이스.
아이스로 주세요. 빨대 좀 주세요.
네.
네.
나는 스벅은 이거 자몽허니 블랙티가 제일 맛있더라. 이거랑 그린 티 프라푸치노. 내 최애.
난 그냥 목말라서 먹는 거야. 지금 삼청동에 거기 뭐 어디 간다고?
블루보틀? 어, 내가 뜯어줄게.
거기가 왜 유명한 건데?
거기?
응.
커피가 맛있다고.
그냥 커피가 맛있는 거야? 근데 거기까지 가서 그거를 먹는 게 사람들이 있어?
많지, 엄청 많지, 여자들은. 디자인이 되게 모던하고 깔끔하고.
아, 가서 먹는 거야?
응.
안에 들어가서?
응. 아, 뭐, 그럼 테이크아웃 시켜도 되는데, 그럴 거면 뭐하러 막, 굿즈 먹고 근처 가지?
아, 그럴까?
삼청동 맛집 오빠 많이 알잖아.
엄청 많이 알지, 오빠는 삼청동.
그래, 그럼 뭐 먹자.
오빠 군복무를 삼청동에서 했어.
블루보틀 그냥 하나 사갈까?
그래?
뭐
거기 칼국수집 유명한 데 하나 있고, 그리고 저 뒷산으로 넘어가서 가면은 갈비집은 우리 갔지.
응, 그거 진짜 맛있었어.
삼청동의 데이트 코스 추천.
뭐 나보고 쳐보라고? 아니, 오빠가 해준다고? 해줘! 그런 정작 나랑 1년 반 동안 연애하면서 <laughs> 삼청동에 데이트하러 간 적 없잖아.
다음에는 삼청동 드라이브 코스, 거기에서 내가 군복무를 했는데 심지어 운전병이었잖아.
3.2km 앞 가양대교 방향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어?
응.
올림픽대로입니다.
그 드라이브 코스를 맨날 가는데 일반인들이 모르는 드라이브 코스를 알아, 내가. 나는.
내가 간다 아니야?
그거를 내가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 내가 소개를 시켜줄게. 나중에 컨텐츠로. 중간중간에 야경에 hot place가 따로 있어.
오후 4시입니다.
야경이 완벽하게 잘 보이는.
응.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여기는 어디야?
미술관.
어디 미술관? 국립미술관?
응.
삼청동에 주차하려면 여기가 좀 더 싸겠네?
뭐 인터넷에 찾아본 결과는 그랬어. 여기서 많이 된다고 하더라.
그래?
응.
여기가 일반 공영주차장보다 더 싸?
뭐 인터넷으로 그래. 여기는 1시간에 2,000원이고 공영주차장은 30분에 2,000원이라 써 있었는데 공영주차장이 그리고 위치가 더 멀어.
어. 응. 어. 그래?
응. 아까 우리 봤잖아. 못 봤어?
응. 아,
어, 여기 1층 맞아?
1층 아니잖아. 어떻게 맞아?
맞는 것 같은데?
여기 맞아? 맞아.
몰라, 나도. 응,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아, 맞네, 맞네. 지하를 팠나?
오.
가자.
아, 잠깐, 우리 길 찾아보고 가야 되는데? 가깝네. 주차장 바로 옆이네.
그러네. 빨리 뭐 시켜. 맛있는 거.
근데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 그치?
테이크아웃 해.
테이크아웃 하자고?
응.
자기 뭐 마실 거야?
나 아무거나 여기서 유명한 거.
내가 찾아볼게.
Life is a winding road, no telling where it goes. Driving through days and nights, won't stop for traffic lights. And I really wanna know, really wanna know if I will ever figure out where the road goes. Even if I'm falling down, I will keep on searching for my highs. You can say I lost my mind, I will keep on holding my head high.
이거 먹어.
응?
Even if the sky is falling down.
이거랑 똑같은가?
이게 더 진해. 더 진해.
Jumping from cliffs so high, trusting our wings to fly.
우리 설마 집에 가?
어.
<laughs> 바로?
응.
5시 20분.
5시 20분? 이제 집 가야지, 슬슬.
아, 근데 퇴근 시간이다, 지금.
어, 지금 빨리 가야 돼, 그래서. 가자, 지금.
그래서 자기 부천 가고.
어. 가자. 가자.
응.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우리도 사진 찍자. <laughs> 맛이 어땠어?
맛있어. 근데 사실 나는 전에 먹어봤잖아.
어. 어.
일본에서 더 먹었을 때가 더 맛있었어.
원래 일본 거야?
아니?
그럼?
프랜차이즈야. 미국 걸걸?
프랜차이즈? 미국? 나는 그냥 그런 건데?
근데 뭔가 좀 우유가 부드럽지 않아?
몰라? 이거 먹으러 여기까지 굳이 올 필요가 있나 한 거지.
참. 아니, 저런, 그러니까 커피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런 사진 찍으려고 오는 거지. 어때? 그래도 저희 카페 너무 이쁘지 않아?
어.
인테리어 이쁘지?
응.
근데 뭐 인테리어, 나는 여기가 왜 유명한지 모르겠는데.
그냥 저 로고 빨이야.
로고 파리지?
브랜드.
I will keep on searching for my highs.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나랑 진짜 연애 초반 때만 우리 카페 다니고 중반 때부터는 한 번도 카페 간 적이 없어.
Even if the sky is falling
자기를 꼬시려고 내가
even if the sky is
어쩔 수 없이 가.
그런데 오빠는 카페에 1시간 이상을 못 있는 것 같아.
거기에서 뭐 하고 있어?
수다 떠는 거지, 집처럼.
집에서 수다 떨면 되잖아.
집에서 나랑 수다 안 떨잖아.
집에서 수다 떨잖아. 내가 얼마나 수다쟁인데.
오빠가 전혀 안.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Even if the sky is falling down, even if the sky is falling down, yeah. The sky is falling down.